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오늘 물을 얼마나 드셨는지 기억나시나요? 물 좀 마셔야지 하고 생각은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잊어버리기 쉽죠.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물 한 잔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신가요? 우리 몸은 약 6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체내 수분 함량은 점점 감소합니다. 60대 이후에는 그 비율이 50% 이하로 떨어지는데요. 이는 노화로 인해 신체가 수분을 보유하는 능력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먼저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는 심장에 부담을 주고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뇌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하면 어지러움이나 집중력 저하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 수분은 영양소를 세포로 운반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에너지 생성이 줄어들고 피로감이 쉽게 느껴집니다. 소화 기능도 저하되어 변비나 소화 불량을 겪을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탄력을 잃어 주름이 늘어납니다. 이는 단순히 미용적인 문제를 넘어 피부 장벽이 약해져 외부 자극에 취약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면역력도 저하됩니다. 림프액은 우리 몸의 면역 세포를 운반하는데 수분이 부족하면 림프액의 흐름이 느려져 면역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감염에 취약해지고 회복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체내 수분을 효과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우선 규칙적인 수분 섭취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일반적으로 권장되지만 개인의 체중, 활동량, 환경에 따라 필요 수분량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밤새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고 장 운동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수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이, 수박, 토마토, 샐러리 등은 수분 함량이 높아 체내 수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이롭습니다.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커피, 차, 술 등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수분을 배출시킵니다. 만약 커피나 술을 마신다면 그만큼의 물을 추가로 섭취하여 수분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환경적인 요인도 고려해야 합니다. 건조한 실내 공기는 체내 수분을 빠르게 증발시킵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실내 식물을 키워 적절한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피부 보습에도 신경을 써서 외부로 수분이 손실되는 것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땀을 많이 흘리거나 더운 날씨에는 단순히 물만 마시는 것보다 나트륨, 칼륨 등이 포함된 전해질 음료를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는 수분이 체내에 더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물을 마시는 것을 잊지 않도록 생활 속에서 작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매 시간마다 알람을 설정하여 물 한 잔을 마신다거나 눈에 잘 띄는 곳에 물병을 놓아두는 것입니다. 또한 외출할 때는 항상 휴대용 물병을 가지고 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체내 수분 상태를 체크하는 방법도 알아두면 유용합니다. 소변색을 확인하는 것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맑은 연노란색이 건강한 수분 상태를 나타내며 진한 노란색이나 갈색에 가까워질수록 수분 섭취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체온 조절에도 수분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체내 수분이 충분하면 땀을 통해 체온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지만 수분이 부족하면 열사병이나 탈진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더운 날씨나 운동을 할 때는 수분 섭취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수분 섭취는 약물 복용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일부 약물은 신장을 통해 배출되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하면 약물의 농도가 높아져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을 복용할 때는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신 건강과 수분의 관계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분 부족은 기분 변화, 불안, 피로와 연관성이 있다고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뇌 기능을 지원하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듯 체내 수분 유지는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로 큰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부터라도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물 한 잔 더 마시는 것으로 시작하는 건강한 생활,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스스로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특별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